이제 오늘 상추 물김치 한번 담아 볼게요. 물은 삼 리터. 자, 일 리터에 한 스푼씩, 세 스푼. 상추 깨끗이 씻어서 여기다 좀 담가 둘 거예요. 절일 거예요. 자, 식초 두 스푼. 상추가 얼마나 연한지.
상추가 진짜 크다. 와.
그제?
음.
그래, 이런 걸로 물김치 담으면 좋아.
상추가 진짜 얼굴만 해요. 얼굴만.
<laughs> 줄기도, 줄기는 두꺼운 부분은 가운데 갈라주세요. 자, 뻣뻣한 거는 껍질 까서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요건 우리 집에 거. 적상추 하셔도 되고 파란 상추 하셔도 돼요. 적상추 하시면 좀 쌉싸름한 맛이 있어요. 받아서 이렇게 눌러 놓으세요. 이십 분 동안. 자, 양파 두 개 가지고 하나는 채 썰고 하나는 갈아서 넣겠습니다. 자, 감자 한 개 이백오십 그램. 감자는 갈아서 풀 쓸 때 같이 씁니다. 자, 홍고추 이백팔십 그램. 근데 갈아 넣어야 맛있어. 자, 삼 리터 물 가지고 사용할게요. 백 밀리리터. 자, 물 삼백 밀리리터. 자, 밀가루 한 스푼.
그리고 감자 갈아 놓은 거 넣어주세요. 자, 전체적으로 가운데까지 다 끓을 때까지 팍팍 끓여주세요. 자, 식게끔 놔둘게요. 생강 한 티스푼, 새우젓, 새우젓 두 스푼, 마늘도 마늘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새우젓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세 스푼. 물은 요 삼 리터 있는 걸로 사용할게요. 이렇게 걸러줄게요.
아, 걸러야 깔끔한가?
음.
근데 물김치는 좀 걸러야 되더라, 맞지?
음. 삼 리터에서 남은 물에다가 한 번 더 헹궈 줄게요. 이렇게. 위에서 바로 그래도 나온다, 그제? 이거 좀 부어가지고 헹구자. 음, 물이 엄청 빨갛고 좋다. 자, 풀 쏘는 거 이래 넣을게요. 자, 요거는 사과 접낸 거 두 봉지 이백 밀리리터. 요즘 사과 비싸니까 접내는 거 있으면 그걸로 사용하세요. 배 있으면 배 하셔도 되고. 멸치액젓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자, 다섯 스푼. 매실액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 싱겁다. 더 넣어야 되겠다. 두 스-, 두 스푼, 두 스푼 더 넣고 소금 넣을게요. 자, 소금 한 스푼.
아니, 녹아야지. 소금 차 대봐.
소금 좀 덜 녹은 거 감안해서.
음. 천일염 한 스푼 더, 두 스푼. 자, 요러면 이제 간 맞아요. 좀 짭조름해야 돼요. 왜냐하면 상추가 그렇게 안 절여져. 요 분이 이렇게 물 부어서 한번 건져 줄게요. 자, 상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거는 실파, 실파. 켜켜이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부어줄게요. 자, 위에 빨간 거는 피망 하나 썰어 넣었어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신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하루 익히시고, 안 좋아하시는 분은 반나절만 놔뒀다가 냉장고 넣으세요. 그럼 바로 음. 드시면 돼요.